요즘에 얼마나 체리가 잘 나가는데 이거 어디 가면 다 품절이에요. 저렇게만 생겼으면은.
오, 체리가 눈동자에 힘이 없는데 오빠?
에, 뭐야?
스케줄이 바빠가지고 아예 잠을 못 잤나봐. 카가메 나가!
백현!
아름미오!
오늘은 바로 금손 제작하기!
똥탄! 오!
지난번에 최애 아이를 제작했었잖아.
아, 아름이가 이겼지.
아, 뭔 소리야. 아직 결판 안 났는데.
응.
그래서 이번에는 아이브 너 굿즈 나온 거 알지?
아, 당연히 알지. 너무 귀여워.
거기에서 최고의 굿즈 아이브 장원영님의 체리를 한번 제작을 해볼 거야.
아, 내가 아이브 또 완전 광팬이잖아. 체리 그냥 만들어, 오빠.
과연 그럴까? 내가 먼저 만들어가지고 너 완전 코 납작하게 해줄게.
아, 내가 더 잘 만들 거야. 아름이가 왼쪽에다 만들겠어.
좋아, 나 빨간색 오른쪽에다 만들겠어.
오케이. 응, 이 체리는 하얀색이잖아. 하얀색 하면 뭐야? 흰 쌀밥이야. 한국인은 밥심.
그렇지. 자, 나는 화이트를 해가지고 뭘로 할까?
휴지, 휴지.
뭐 휴지야!
어, 별로야? 자, 아름이 밥 찾았다.
자, 화이트.
밥을 슝. 아니, 밥이 왜 안 보이지?
헤, 잘못 찾았구만.
이걸로 몸통을 만들어야 돼. 밥이 안 보여. 뭐야?
넌 잘못 찾은 거야.
어, 그렇다고?
난 슈퍼카로 만들어야겠다.
아, 슈퍼카? 아니, 슈퍼카라니.
슈퍼카로 흰색을 조금 표현해 줍니다. 자,
자, 아름이는 밥으로 할 거야.
슈퍼카.
아니, 근데 밥이 안, 밥을 못 키우네. 아이, 꼭 밥으로 해야 되는데.
자, 슈퍼카로 이렇게 테를 잡아줄 겁니다.
오! 자, 어디 보자.
슈퍼카.
오!
느낌 있지?
아, 오빠한테 오한 거 아니야.
마! 나한테 오를 해야지.
자, 밥은 없지만 밥통은 있다. 쿠쿠 하세요, 쿠쿠.
야, 너 좀 저쪽으로 가.
어? 오빠, 나 여기야. 여기서 해야 돼. 여기 빨간 색깔 여기 안 보여?
나 오른쪽에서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나 왼쪽에서 해야지.
자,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자, 밥통을 여기다가 놓아줍니다.
벌써부터 진짜 나 그냥 체리 완성이요.
어?
나 벌써부터 체리 그냥 완성되고 있어.
그게? 이거 밥통을 왜 이렇게 짜부됐지? 위로 올려.
와, 이거 너무 크게 만들었는데? 큰일 났다.
나는 입체감 있는 체리를 만들 거야.
오, 입체가.
어. 자, 입체감 있는 체리를 만들어.
나도야.
오빠, 여기 선 넘어오지 마. 나 그릴 데가 없잖아.
아, 나 지금 너무 크게 만들었어. 어쩔 수가 없어.
아, 뭐야?
아, 이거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아, 진짜 이거 킹 받네.
자, 체리 갑니다.
안 돼! 그럼 내 체리가 작아지잖아. 아, 아니야, 그래도.
특대 체리.
자, 아니야, 원래 체리는 작을수록 귀여운 거야.
뭐? 내 체리 엄청나게 귀여워. 에?
자, 자, 자.
커가지고 큰 게 짱이야.
오, 벌써 얼굴 나오고 있어, 나 체리.
오, 뭐야, 밥통만 그려놓고서.
체리 그 자체인데? 아, 뭔 소리야. 이거 밥통이 곧 체리가 돼요. 체리 이 오동통한 볼살도 표현해줘야 된다고.
그치, 그치. 귀때기를 이렇게 표현해줍니다.
그거 머리야, 체리 머리.
머리라고? 누가 봐도 귀인데 이거?
아니야. 그거 체리 머리야. 자,
자, 이 슈퍼카 엄청나게 비싼 체리.
이 금손 똥손을 좌우하는 건 이 디테일이야. 우리 체리 얼굴 보면은 볼이 빨개요. 자, 밥 다 된 밥통.
오, 엄청 디테일한데?
두둥.
이렇게 해서, 아, 체리 얼굴은 일단 다 만들었어.
벌써? 오빠 엄청 빠르다.
이게 체리의 그 스케치. 아, 완벽해, 완벽해.
정답!
왜, 뭔데?
바지!
아, 뭔 소리야?
<laughs>
바지라니. 얼굴형인데.
아, 그래? 아, 볼터치는 다른 걸로 해야겠다. 나는 볼터치는, 아, 볼터치 뭘로 하지? 볼터치가 약간 빨간색이 아니라 핑크색이야. 자, 핑크 하면은 요즘 인기는 바비! 바비로 하겠어. 와! 바비다, 바비.
딱 체리 그 위에다 딱 달아놓고. 진짜 나 많이 늘었구나, 백현아.
오빠 많이 늘었어? 와, 좋았어. 인형 안에 인형이 있어, 지금.
아유, 아름이는 넌 포기해야 돼 그냥.
나 포기해야 된다. 오빠 포기해야 돼. 뭐야. 체리를 진짜 체리로 표현했어, 오빠?
당연하지.
아, 뭐야. 독창성이 없네, 이거.
나한테 지금 독창성이라 그랬어?
<laughs> 자, 그 다음에, 와, 얼굴은 우선 완성됐어.
좋아.
그 다음에 나도 이제 이 꼬랑지 머리를 해줄 거야.
나 우리 비엔나들 되게 좋아하니까 나 이렇게 병원도 하나 딱 칠해주고.
병원? 뭐야, 지금 체리 아프다는 거야?
무슨 소리야?
자,
병원도 이렇게 하나 딱 흰색으로 놔주고. 아, 이거 흰색이 아니잖아.
아, 흰 색깔 길쭉한 게 뭐가 있으려나.
체리의 흰 색깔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있네. 이야, 지금 완전 체리 완전 깔끔해지는 중.
좋았어. 내 체리는 흰색하면 유령이지.
오, 이 흰색 하면 유령이다.
응.
너무 사고에 빠져있어.
뭐 사고에 빠져있다고?
그래.
이게 완전 인싸적이에요. 발상이야, 오빠. 저 할 말 없으니까 나한테 사고에 빠져있다 그러네. 자, 와, 대박. 머리가 빛나잖아. 오히려 좋아. 짜잔. 오.
아, 뭐 자꾸 옆에서 오 소리가 들려. 아름이 한번 어떻게 하나 볼까?
짜자자.
따따따따따따따.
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머리를 이렇게 쭉쭉쭉 늘려. 왜냐하면은 체리는 머리가 기니까. 오케이, 좋았어. 완벽하고. 머리가 기니까 한 여기까지 만들어야지. 자, 여기도 머리를 만들고. 뭐야? 뭐야, 오빠!
왜?
여기 무슨 처녀 귀신이 있는데?
야, 처녀 귀신이라니! 저거 흰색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야. 야, 뭐야 너 이거!
아, 그런 거야? 왜?
이거 완전 왜 외계인을 그리고 있네 이거 지금?
외계인이라니 이거 얼마나 잘하고 있어, 오빠.
야, 체리를 그리라고 했더니 무슨 외계인을 만들고 있어. 저거 사람 저거 밥대에 끼어가지고 죽었네?
아니야, 이거 밥통에 끼인 게 아니야. 이거 바비 인형이야, 바비 인형.
아, 이건 내가 이겼다.
아, 진짜 아직 완성도 안 됐는데 진짜 어이없네.
<laughs> 이거 내가 이겼다.
아름이가 이길 거야.
저 이쁜 공주들이 체리의 몸에 다 이렇게 <laughs> 스며들어 있는 건데.
스며들다. 오, 의미는 좋다, 오빠. 자, 체리 빨강 색깔. 빨간 색깔은 뭘로 표현해줄까? 약간 이거 같아. 바로바로 햄버거!
햄버거? 지가 먹고 싶은 거 하네?
체리가 <laughs> 무슨 소리야? 내가 먹고 싶은 거라니.
에휴, 저.
자, 햄버거. 체리를 햄버거로 해줄 거야. 아유, 햄버거는 크게 못하네, 이거.
히히, 나 이제 말을 쓰겠어. 말을 백말을 써가지고 체리를 표현하겠어.
오.
아, 이거 말 것들이 이거 말을 잘 안 듣네 이거.
원래 말은 말을 잘 안 들어, 오빠.
아, 안 되겠다. 플라워가 진짜 체리 진짜 어울리지.
자, 좋았어. 체리까지 완성.
완성했다고? 체리? 아, 체리를 완성했다고?
체리 위에 있는 체리.
아, 자, 너 언제 만들라 그러냐, 아름아?
이게 이 포개져 있는 이 디테일까지 내가 이렇게 했다고. 와, 좋았어.
언제 만들라 그래? 언제 만들라고?
금방 만들어, 오빠.
바탕 색깔을 칠하는 단계니까 우리는 훨씬 더 빨리 해야 돼요.
응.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이 체리의 점!
오, 좀 중요하지.
점 중요해, 점 중요해. 점을 뭘로 하지? 아, 좋았어. 딱 점 같은 게 있군.
와, 비엔나들 나 지금 좀 보이죠, 여러분들? 체리가 좀 보이고 있어. 좋아서 색깔 다 칠했구예.
아, 오빠!
왜?
너무 복잡한데?
뭐가 복잡해? 이거 나 완전 잘했구만.
이게 뭐야?
일단 테만 딱 한 거야, 테만.
이게 어디가 앞이야?
앞에 어딨어? 이거 난 그냥 이쁜 거지, 이쁜 거야.
야, <laughs> 앞이 없고 그냥 이쁜 거라고? 아름이가 이겼어.
뭐 이겼다고? 말 다 했나 저게.
자, 아름이는 이제 점까지 했고 그 다음에 앞머리를 표현해주겠어. 와, 딱 앞머리 같은 게 있네. 이 앞머리면은 우리 비엔나들도 좋아할걸?
좀.
이거를 이렇게 눕혀. 눕히면은 이 더듬이가 이렇게 나옴으로써 앞머리 같아. 와, 진짜 대박이야. 그 다음에 여기 앞머리답게 여기 위에 머리 위에다가 이렇게 심으면은 앞머리 같아.
아유, 안 돼, 안 돼. 그 체리의 눈을 한번 표현해 보겠어. 아주 저 맑고 맑은.
아, 근데 눈 표현하기가 좀 어렵네.
너는 어렵겠지. 나는 하지만 쉬워.
오빠는 쉽다고?
그래.
아니, 어떻게 표현하려고 저러는 거지?
아, 너무 크다 이거. 큰일 났네. 야, 달로 표현하겠어 눈을.
달?
어.
오, 오, 좋았어. 앞머리까지 완전 완벽해. 그 다음에 눈은?
큰일 났네.
아니, 눈이 딱 있잖아, 여기에. 이거 완전 우리 비엔나들이 좋아하는 것만 다 있어, 다. 와, 눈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와, 진짜 렌즈 낀 것 같아. 초롱초롱해, 오빠.
렌즈 낀 거 같아. 초롱초롱하다고?
오!
야, 안 돼. 너는 이미 글렀어. 생긴 게.
아니야. 오빠 아직 완성한 거 안 봤잖아.
어디서. 예, 회전을 해줍니다. 사사사삭. 사사사삭. 아유, 속눈썹 이거 표현하기 진짜 힘드네. 아니야. 이 전문가 의견으로 이건 아니야.
다시 할 거야?
다시 눈을 다시 해야겠어. 까만 거.
오케이, 좋았어. 입꼬리는 이 양탄자로 하겠어. 와, 완벽해.
눈을 뭘로 할 것이냐? 오! 이거 좋은데? 이거 체리의 눈을 표현하기 아주 아주 칠흑 같은 어둠. 근데 눈화장도 조금 돼 있어.
그래, 그래. 눈화장이 중요한 거야.
그래, 눈화장도 좀 돼 있어 이거.
이 아이라인을 해가지고 눈이 더 커 보이게 해야 돼.
자, 눈 이렇게 딱 그려주고. 너 이제 그렇게 만들면은 아이브에서 너 고소해.
응. 아, 고소라니! 오빠 나 고소 안 당하게 잘해. 자, 와! 입꼬리 완전 완성! 대박! 완전 귀엽게 슉 돼 있어, 물결로.
장원영님의 그 캐릭터 앞머리가 또 생명이라고.
맞아, 앞머리 꼭 있어야 돼.
초강력 레이저포로 앞머리를 만들었다. 조금 작게 해서 이제 딱 눈썹을 만들어줍니다.
자, 입꼬리 했고, 볼터치 했고, 점 했고, 눈 했고, 앞머리 했고, 오케이, 좋았어.
눈썹. 뭐 만드는 거야 저거? 옆에서 괴물 소리 나와 옆에서.
<laughs> 괴물 소리 난다고? 괴물 소리 안 나.
이상한 거 만드는 거 같아 아름이.
아, 나 더 크게 만들 수 있었는데 오빠 여기 침범해가지고 크게를 못 만드네, 진짜.
아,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아, 자, 그러면은 아, 체리가 보니까 밑으로 이 양갈래, 양갈래! 아름이랑 같은 머리잖아. 양갈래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줘야 돼. 오, 디테일. 약간 꺾어져 있는 이 머리카락도 디테일 있게.
오, 나름 좀 괜찮은데?
오, 그래? 오빠 괜찮아? 저도 조금만 침범하겠습니다.
자, 침범하지 마세요.
아, 살짝 침범했어요.
이 정도는 괜찮아. 자, 와, 좋았어.
자,
그 다음에 나도 속눈썹을 붙여줘야겠다. 속눈썹은 내가 가닥가닥 하나하나 내 사랑을 담아서 심어줄 거야.
짠짜자잔! 입까지 완성. 내가 뭘 안 했지? 아, 볼터치를 안 했네.
오빠, 볼터치가 제일 중요한 거야.
자, 핑크, 핑크. 핑크가 이쁜 게 뭐가 있을까요?
오,
이거면 충분하다.
속눈썹이 아주 잘 붙었어요.
이거면 충분해.
아니 근데 체리는 속눈썹이 한 가닥이잖아.
넌 망했어, 아름.
어? 나 안 망했어 오빠.
아, 비엔나들 어떡해. 나 진짜 완전 그냥 금손인가 봐.
자, 오빠 어디까지 했어? 나 거의 다 했어.
나 거의 다 했어.
오! 자, 아름이 끝!
좋아, 백현도 끝!
짜잔! 완성!
완성! 좋았어. 빨리 들어와. 우리의 실력을 한번 보자고.
오케이, 좋았어. 팀 테스트로.
자, 비엔나들 잘 봐야 돼. 누가 더 잘 만들었나.
내 거는 우리 다이브가 지나가다가 딱 봐도 저거 체리잖아? 이 정도라니까.
자, 우선 내 거 한번 봐봐.
이거 어떻게 봐 이거를. 잠깐 기다려봐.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저거 위에서 못 보잖아 이거 세이브 때문에. 아, 여기 있는 폭탄으로 변했어! 이 폭탄 뭐야?
아, 뭐해? 내가 만들어 놓은 것도 부시지 말라고.
보시는 게 아니라 폭탄으로 변했어!
야, 이거 다 그 뭐야, 블랙홀이라 가지고 잘못 만지면 니 그냥 여기 체리의 일부가 되는 거야.
그렇다고? 이게 체리, 이거 체리 세포들이네 이거.
그래, 이거 체리의 세포들이야.
아 뭐야 이거 점이야 이거. 설마 이거 폭탄?
그래, 점이지. 야, 점만큼 이렇게 잘 만든 게 어딨어.
이거 터쳐버려야 돼 이거.
말 다쳐말해!
나 드디어 여기 위에서 태어났다.
어때? 위에서 본 내 작품은?
기다려봐. 오빠 나 저기 집이 막 움직이는데 오빠 이 체리가 살아있어.
야, 체리는 원래 살아있는 거야.
아이 그렇다고?
어? 요즘에 얼마나 체리가 잘 나가는데 어디 가면 다 품절이에요. 저렇게만 생겼으면은.
체리가 눈동자에 힘이 없는데 오빠?
에, 뭐야?
스케줄이 바빠가지고 아예 잠을 못 잤나봐. 눈이 동태눈깔이야 오빠.
뭐야 저거 눈 왜 이래 저거.
아, 뭐야 눈이 초롱초롱해야지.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눈이 원래 이렇게 작지 않았는데?
어?
<laughs> 뭐야, 너 뭔 짓 했지?
야, 나 뭐 원짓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체리 얼굴보다 저 스마일, 저 체크 포인트가 더 눈에 띄어. 아, 뭐야. 망했네. 이거 아름이가 훨씬 더 잘했어.
야, 멀리서 보면 이거 진짜 체리 그 자체야. 자, 그럼 아름이 거 한번 봐볼까?
아. 자, 그래. 내 거 봐봐.
넌 얼마나 잘했는지 본다.
내 거 대박이야, 오빠.
뭐야 이 괴물 같은 거는.
괴물이라니, 이거 체리야, 오빠.
야, 체리가 막 지금 뭐 좀비 돼가지고 눈 실핏줄 여기까지 내려왔어.
오빠, 이거 아이라인이야.
아이라인이라고? 야, 저 천진반 저거 머리 이 가운데 이거 눈은 뭐야 저거?
어. 가운데 어디?
이거.
이거? 아, 이거 무슨 앞머리, 그 앞머리 그 더듬이 두 가닥 그거야.
야, 앞머리 정리해주다가 스타일리스트 누나 이거 먹히게 생겼어.
아니야, 그럴 리가. 이거 얼마나 깨끗한데, 이도 얼마나 깨끗해.
야, 이거 꿈에 나오겠다. 꿈에 나오겠어.
은색이야.
야, 진짜 무섭게 생겼네 이거.
꿈에 나오면 좋지. 우리 비엔나도 다 찾아가고.
야, 이거 누가 이거 뇌 수술하고서 이거 뚜껑을 안 닫았어, 아름아.
내 스스로 하니 이거 햄버거야, 햄버거.
그 햄버거가 여기 왜 있어?
햄버거 같은 체리.
아유, 진짜 이게 체리라고?
응.
저기 아이브 팬들! 야, 아래 빨리 고소해주세요, 고소!
아니야! 얼마나 잘했는데 완전 열심히 했어, 오빠. 입꼬리 봐, 입꼬리도 이렇게 물결 표시로 쫙 이렇게 돼 있고.
예, 이거 얼굴에다 이거 쓰레기를 묻히고 다니네, 이거 그냥.
쓰레기가 아니라 이거 점이야, 매력 발산.
매력 발산 점이라고?
어.
야, 그리고 이거 얘 눈 때문에 이 가까이 가면 환상 보여!
환상 보인다. 어디, 어디, 어디?
야, 눈이 막 번쩍번쩍 하잖아, 가끔씩.
아, 눈이 번쩍번쩍하면 좋지.
야, 뭐야, 이거!
아이돌인데.
야, 환각 증세 난다고, 얘 얼굴 보면은.
아니야, 오빠.
아, 여러분, 솔직히 진짜 이거 내가 이겼다, 이거. 이게 체리지.
와, 이거 진짜 무섭게 생겼네, 이거 진짜.
아, 저 블랙홀 체리 대, 저 이상한 뭐 약 먹은 체리.
와. 아, 뭐, 뭔 소리야!
자, 우리 비엔나들 댓글로 누가 더 잘 그렸는지 써주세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구독도 해주세요.